안녕하세요, 유쾌소년입니다. 지금 아코 재우고 집 앞에 1층에 세워져 있는 캠핑카에 저 혼자 지금 맥주랑 롱다리 사들고 왔어요. 이 캠핑카 내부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내부를 일단 제가 아는 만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김준영이 이렇게 리뷰를 해가지고 내가 초라해 보여가지고 내가 내부 이제 출입문부터 할게요. 출입문은 보시면 식탁 도가 있죠. 출입문 도, 식탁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밖에서 열 때도 이게 이 다리가 되는 건데, 안에서도 요거를 보면은 이렇게 수납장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옆에 사이드 요만큼 공간이 있어갖고 요만큼 사이드 또 수납장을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세 칸을 했고, 휴지랑 뭐 이것저것 놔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에도 이제 또 아래에는 이렇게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삼길포항에서 아코가 이거 소라 다 주워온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칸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막아져 있고, 막아져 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 타공을 여기 동그라미로 해준다 그랬는데, 우리는 우리 와이프가 아코 엄마가 요 모양을 원해가지고 이렇게 쉽게 손으로 할 수 있게. 아코야, 이게 뭐냐, 이 소라 이거 왜 주워갖고 이 모래 바닥에 있던데. 어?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에어컨, 이게 맥스팬, 적산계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야마비시. 여기 보면 지금 현재 391, 지금 불 쓰고 뭐해서 뭐 2% 날아갔나 봐요. 적산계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 와가지고 그냥 가만히 세워놓으니까 알아서 충전이 돼요. 왜냐면 낮에 태양광 받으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충전하는 방법은 거의 태양광으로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주행 충전. 그러니까 요거 외부 한전 충전은 안 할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나중에 여름에 캠핑장 같은 데 가서 에어컨 마음대로 틀고 싶을 때 외부 전기 쓸 때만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전기가 잘 안 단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컨트롤 패널이죠. 컨트롤 패널은 되게 간단하게 돼 있어요. 등, 이거 등, 등 꺼졌네. 등, 등 다 터치고, 어닝은 밖에 있는 어닝 등, 그다음에 여기 물펌프, 맥스팬, 냉장고, 기타. 기타는 우리가 아직 뭘 안 만들어 갖고 나중에 우리가 뭘 장착할 때 그때 이제 배선 작업하려고 이거 빼놨고요. 그 다음에 이 인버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 걸로 했는데 블루투스 굳이 안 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그냥 터치만 해도 간단하니까. 그리고 또 여기도 그냥 이렇게 누르면 자기 알아 터치가 돼서 꺼져요. 그리고 이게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 제가 이거를 첫날 잘못 설정해 놔가지고 이게 꺼졌어요. 무시동 히터고, 무시동 히터 바람이 여기로 나오게 했습니다. 보통 여기로도 많이 빼더라고요, 저쪽에. 근데 여기다 하면은 나중에 잘 때 바람이 계속 직방으로 오니까 안 좋다고 해갖고 저희는 그냥 여기다가 했어요. 시티밴은 이렇게 walk-through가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바로 문이 있어요. 여기 열면 바로 운전석입니다. 그래서 이 수납도 여기 운전석 공간도 이렇게 많아가지고 이럴 때는 이제 우리 여행 갈 때 짐이나 옷가방 같은 거 놔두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시티밴 장점은 이 시트가 끝까지 내려가요. 그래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다. 그다음에 여기가 원래는 오픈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층고가 높았는데 여기를 이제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서 여기 이제 이불 같은 거, 그러니까 보통 여기가 벙커인데, 그러니까 그런 좋은 캠핑카들은 여기서 잠을 잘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저희는 이제 잠을 잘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요거를 설치해 가지고 여기다 이불이나 이런 가벼운 것들, 보통 이불을 수납할 것 같아요. 이불, 전기장판 뭐 그런 것들 놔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문 닫으면 이렇게 문 닫힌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다 커튼도 설치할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꺾으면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개수대가 있습니다. 저희는 화장실이 없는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여기다가 화장실을 여기에 대해 화장실을 이렇게 설치를 많이 하세요. 이 시티밴 같은 경우. 근데 그러면 이제 공간이 너무 좁으니까 저희는 그냥 화장실을 빼자. 그래갖고 이렇게 했고, 냉장고는 90리터. 90리터고 이게 또 양문형이에요. 이렇게도 열리고 또 이렇게도 열립니다. 그래서 나중에 운전석에서도 여기서 잠깐 건너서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뭐 마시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빼도 돼요. 잠깐 뭐 차가 정차되어 있거나 뒤로 넘어가기 귀찮을 때. 그래서 90m인데 이것도 길죠. 그래서 이 길이에 맞게 우리가 이 상판 해갖고 이렇게 이 싱크대의 높이를 높였어요. 그래서 아코 엄마는 좀 쓰기 불편하다는데 저는 뭐 쓸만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놔뒀고, 여기가 개수대, 싱크대. 싱크대예요. 싱크대 보통 이걸 많이 해요. 옛날에 많이 했고 지금은 뭐 싱크볼 타입으로 된 거, 이게 없는, 뚜껑 없는 타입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냥 이게 그냥 무난해서 이걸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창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청수, 오수 게이지예요. 청수 40, 오수 40을 담을 수 있는 통이 여기 각각 있는데 이걸 게이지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여기 열어볼게요. 이게 바로 이제 오수통. 그리고 이게 이제 15리터인가? 15리터 온수기. 이게 전기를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15리터 온수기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그냥 막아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나중에 뭐 이런 뭐 같은 다이 같은 거 설치해서 간단한 거 뭐 놔둘 수 있게 뭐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도 조명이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터치로 하면 꺼진다. 이렇게 두 번 무드등까지 나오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상부장은 다 이렇게 보시면 동일한 사이즈로 좀 작게 제작을 했어요. 이게 보니까 원래 한 이만큼 더 와요. 저희는 근데 한 거의 A4 용지 사이즈만하게 제작을 했고, 깊이도 그렇게 안 깊게 했어요. 안 깊게. 깊이가 깊지가 않아요. 왜냐면 이제 우리 아코가 막 뛰어다니다 보면 이게 낮으면 아코가 여기 머리를 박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낮으면 이렇게 봤을 때 이 공간감이, 개방감이 더 줄어드는 것 같아서, 원래 보통 요 저기 에어컨 저 밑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만큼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쭉 테두리를 두르는 형식인데, 저희는 이제 그냥 더 위로 높였어요. 그래서 아직은 저희가 수납을 많이 안 했는데, 수납하다 보면 이제 수납이 좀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 이 공간감과 개방감에 만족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맥스팬입니다. 맥스팬은 무조건 해야 돼요. 해키창보다도 이 맥스팬이 꼭 있어야 돼요. 이게 저 환기도 잘 시켜주고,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이게 침상 변환이 되는 테이블인데, 요걸 누르면 이렇게 위 아래로 올라가서 아래로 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하나 더 누르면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게 또 360도 돌아가기도 해요. 이렇게 360도. 이게 360도 돌아간다. 침상 변환을 한번 해볼게요. 이 침상 변환하는 게 진짜 보니까 귀찮아, 귀찮긴. 나중에 하면 뭐 이런 게 생기겠죠. 이거 다 빼고 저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이렇게 해서 침상이 변환된 거예요. 이렇게 침상 변환됐죠? 그럼 이제 이거 매트 깔고. 그리고 보면 여기에 이제 전기장치가 있고, 여기에 이제 청수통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기장치도 무게가 있고, 청수 40이니까 물 다 채우면 40kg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밸런스를 맞춰갖고 이렇게 양 사이드에다가 이렇게 보통 이렇게 배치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변환한 다음에 이 매트를 다시 깔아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사이드 창. 저희는 그 업체에서 가장 긴 사이즈를 했어요. 그래서 이게 1100에 450. 그래서 다른 것보다 좀 길어요.
그리고 여기도 다 등이 있는데 모두 다 터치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저기 실내 등을 켰을 경우죠. 이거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실내 등, 아, 무드등만 이렇게 나오게 하고, 그리고 이게 이제 육평형 에어컨이죠. 여기 뭐 천장 에어컨도 있지만 천장 에어컨 하면 또 머리 박을 수 있어가지고 위험해. 그리고 소리도 많이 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그냥 가정 에어컨 했고, 실외기가 여기를 타고 와서 실외기가 요 차 바닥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콘센트, 여기 USB 콘센트도 있고 시거잭도 있고, 요거는 뭐 흰색도 있다는데 저희는 다 블랙으로 양 사이드에 이렇게 놔뒀고, 나중에 이제 거기다 이렇게 해갖고 전기 매트 깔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있고, 이게 다 상부장. 상부장도 무조건 타공을 저희 아코 엄마가 다 이렇게 해달라 그래갖고 손잡이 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게 다예요. 그리고 어차피 이건 다 방충망, 암막도 되고 방충망도 있고, 이것도 암막이고 방충망도 되고. 그럼 여기에 이제 잠잘 때 세 명이 자기 좁지 않냐 생각할 수 있는데 한번 누워볼게요. 제가 이제 좀 더 크니까 제가 여기서 자거든요. 제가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잡고, 아코가 여기서 잤어. 아코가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한 명 자고, 이렇게 해서 자면, 이렇게 자면 충분하다. 자니까 충분해요. 코만 안 골면 돼. 4명까지는 못 자요. 3명. 애기, 조그만 애기 2명 해갖고 4명까지는 잘 수 있겠다. 아니면 이제 여름에는 밖에 텐트 치고 아빠만 밖에서 나가 자야지. 그래서 이 짧은 리뷰를 마칠게요. 이거 나무는 고무나무예요. 고무나무. 고무나무가 뭐 좋다고 해서 했는데 편백나무도 있다고 하는데 편백나무가 좀 더 가격대가 있고 편백나무 향이 좀 난다는데, 저는 그 편백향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고무나무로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1차 단열도 했고, 그리고 원래 이 시티밴 차 자체가 단열이 잘 돼 있는 그런 차라고 또 하더라고요. 뭐 근데 겨울에 한번 나봐야겠죠. 근데 겨울에 추워서 뭐 많이 갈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짧은 리뷰를 마치고 다음에는 이제 외부를 제가 이제 시간 날 때 또 혹시나 이런 걸 뭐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제 시간이 늦었고 지금 11시 반이네요. 이제 저도 빨리 가서 자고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니까 다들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아코야, 이게 뭐냐. 내 소라 껍데기를 주워가지고 이게 지금, 응? 바닥이 다 모래바닥이 됐잖아. 응? 얼마나 됐다고. 응? 이거 엄마가 알면 너 씨, 혼나 이거. 응? 모래가 어떡할 거야 이거. 응? 아코. 응?